그 방무 스킬 다 쓸 건데 나중에는 그 4패 들어갔을 거예요. 일단은 그냥
그렇죠.
아, 이거 녹화하는 거 어떻게 했지?
윈도우 G.
윈도우 G. 어.
이거 누구 거 봐야 되지? 블루 거 볼까요? 아니면 라떼 거 볼까요?
블루 거 봐줘, 블루 거.
오케이.
아야, 첫수 형 걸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서스 거 봐라, 서스 거.
아니, 윈도우 G 하면 녹화돼요?
네, 전 돼요.
바로 되는 게 아니고 그 녹화하는 창이 떠요.
아, 진짜? 아, 여긴 안 뜨나 보다.
윈도우 10만 되는 건데 윈도우 10 자체 기능인데.
있고 있고.
프리드 깔 건가 지금?
네, 쌓고 있어요.
4 되면 말씀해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1필 없는 사람 없겠지?
에헤이.
근데 자동 회복이 더 좋아. 자동 회복 있으면 자동 회복 껴요.
뻥. 아, 1패인데 1패는 껴줘야지.
스위칭 하면 되니까 뭐. 진구 형 그 우르스 뿌리기로 스택 계속 말해주세요.
4.
4.
우프로 말해주세요, 다음부터는.
우프로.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때마다 우프 다섯 개씩.
<coughs>
없으면 고학으로라도 채워서 넣어.
이거 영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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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매.
영매 잠깐만요. 제가 쓸게요.
영매거든요.
이렇게
썼어요?
써주세요.
준비 끝.
이거 버프 다시 쓰시고요.
지금 레지링크 다 들고 갔죠? 마지막 확인했어 지금.
노블 마지막 챙기시고 노블.
챙겼어 나.
자, 5초 뒤 입장.
레지링크 확인.
오케이.
5, 4, 3, 2, 1. 입장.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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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패 반피까지 갑시다 오늘은.
화이팅.
매형투랑 쓰시고.
네.
오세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43초. 34초부터 빼야 돼요.
34초. 네.
35초부터 백업 보세요, 그냥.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 빼야 돼.
때리지 말고 오세요.
네.
감자.
Fountain 깔아놨어요. Fountain.
아이고, 흰색 간다.
흰색 와요, 흰색 와요.
오는 거 조심해요. 나이스.
간다, 간다, 간다.
오, 서스형 나이스.
나이스.
지금 잘 깠다. 완전 잘 깠다.
네,
제가 이렇게 쓰고 더 깠어요. 그냥.
나이스.
네, 그거랑 마지막에 오면 뺀 거.
장벽.
이거 모여있는 것도 잘 모여.
장벽, 장벽.
굉장히 안정적.
이거 그 시드 링 바꾸실 분은 바꾸세요.
바꾸세요.
2분짜리로 갈게요.
40초.
이거 언수 계속 뽑아요.
네.
나 인피 떴어.
이거 좀만 더 앞으로 갈까?
형 지금 뜨는 거면 계속 뽑아야 돼요.
앞으로 가면 오히려 어그로 끌릴 수도
감자요?
나 안 보여. 아씨.
있어.
아니, 안 보여가지고. 씨.
괜찮아, 괜찮아. 멘탈 잡아요.
아.
장벽.
장벽 올라와요.
도어 체크 계속 하시고요. 혹시 까졌을 수도 있어.
감자.
감자.
한 번 더.
이분-
Fountain은 그냥 2페 들어가서 할게요.
네, 깔지 말고.
2분 다 돌았어?
나도 극딜 가능.
아직 아직.
조금 남았어요.
버프 마지막 끼고 원스 계속 돌려요.
이거 다들 노바 같이 던져주셔야 돼요.
네.
Bind 재사용 없어요.
네.
노바 챙겼어.
노바 완료.
흰색 보이면은 그냥 바로
장벽.
장벽.
번개 한 번 더 나올 것 같은데.
번개 나오면 가요 이제.
1분 올려, 1분 올리죠.
올렸어요.
네, 1분짜리 버프만 미리 올리시고.
어, 뭐야? 아, 뭐 억울한데?
오, 아직 검은색.
누가 걸렸어요?
일단 검은색 걸렸어요.
네, 확인.
일단 패요.
극딜 하다가 흰색 오면은 그냥 바로 걸어주시면 돼요.
네.
위에서 흰색 하는 거 조심.
흰색 왼쪽에 있어.
안 오네.
안 와.
차라리 그냥 이대로 얘를 패는 것도.
찍어요, 찍어요.
찍는 거 조심, 찍는 거 조심.
와요, 와요.
흰색도 걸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왜 까인 거지?
뭐야?
이거 어떻게 할까? 왼쪽으로 빠져야 되나, 나?
부활해서 일단은 때리시죠.
나 왜 까인 걸까?
흰색 여기 있어요.
네.
와요.
걸어요,
가능하신 분.
흰색.
흰색 노 던졌어요, 노 던졌어요, 노 던졌어요.
Bind.
노 걸렸어요, 노 걸렸어요.
오케이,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까요, 까요.
그대로 까요, 그대로.
나이스.
나이스.
겹쳤나?
아, 방금 취향이 뭐야?
아이. 이거- 일단 다음 거, 다음 거.
아니야, 찍어서 죽은 거야 그거.
원래
저거
이거 끝나고 확인할게요.
네.
입장 시간
엄마 아래 dispel.
네. Dispel 썼어요. 그리고 fountain 깔았어요.
이거
1권능 보고 극딜이요.
오케이.
렉스 밑에 밑에.
바닥.
아래 조심.
입장 시간 확인했어? 35초쯤 입장 아니야?
40초 입장이에요.
아래 한 번 더 조심. 아래 조심.
이제 meteor 생각? 신아 마이크가 지금
아래 조심, 아래.
바닥.
풀었어요.
Meteor 생각해야 돼요. Meteor 생각해야 돼요.
네.
이거 meditation 곧 빠져요.
네, 떨어져요. Meteor, meteor.
감자까지.
감자, 감자.
감자까지.
조심. 이거 맞아요, 조심. 권능 10초 뒤.
중요하게 되지.
오, 오, 이거.
권능 와요, 권능 와요, 권능, 권능 와요, 권능 와요, 권능 와요.
네, 확인. 네.
와야 돼요.
왼쪽 왼쪽 아니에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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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 오른, 오른.
살려줘 제발. 아, 나이스.
이거 meditation 리필 좀.
이거, 이거.
올려요?
네, 극딜 올릴 건데 meditation 리필 좀.
오케이, 썼어요, 썼어요.
네. 극딜요.
Meteor.
아, 이거.
Fountain 그냥 까시고.
네. Fountain 깔아놨어요, 오른쪽에. 아래 조심, 아래.
바닥 바닥 바닥.
Meteor 이제 한 10초 정도 내려올 거예요. 조심하셔야 돼요.
해도 빠지신 분?
저요.
해도 한번 드릴게요.
근데 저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한번 드릴까요?
저 늦게 받았.
감자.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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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바닥 확인.
Meteor 와요. Meteor도 와요. Meteor도 와요.
아!
와, 오늘 패턴 좀 미쳤네.
Meteor 지나가면 살아요.
아, 뭐야?
레진이 푸시.
아, 힐이 안 들어왔다.
아, 오늘 좀 패턴이 많이 겹치네.
오늘 힘들다.
이거 해도 한번 드릴게요. 살아나시면 전부 다.
일단 멘탈 잡으시고요.
그냥 살아날게.
이제 곧
중앙에서 해도 드릴게요. 중앙에서.
권능 10초대로 봐야 돼요.
아유, 피해야 돼요. 아래.
권능 이제 이 다음에 나와요. 이 다음에 나와요.
5초 뒤 권능.
손 봐야 돼.
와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힐 줘요. 스위칭 할게요.
해도 드릴게요.
네.
네.
갈아 깨고 뭐.
해도 드렸어요, 지금.
세컨 백까지.
Dispel.
Nice.
Fountain 깔아놨어요.
자동으로 깔았고.
Meteor 안 밀리면 10초 내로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밀릴 수 있어요.
아래
안 밀리면 곧 와요. 오른쪽 무빙 쳐주시고 meteor 좀 밀릴 것 같아요. 좀 밀려요. Meteor 밀려요.
감자 떨어져요, 감자.
Meteor 항상 조심해주시고 밀렸으니까.
바닥.
아래 조심.
Meteor 왔어요.
Meteor.
못 피하겠다.
오,
와.
오.
와,
오.
와, 죽을 뻔했다.
와, 이건 좀 선 넘네. 이건 좀 선 넘네요. 이제 10초 내로 권능.
네.
화면 이후로 권능요.
아래 조심, 아래.
바닥.
5초 뒤 권능.
권능 봐야 돼요.
다음 이번 권능 말고 다음 권능 극딜.
오케이.
이제 곧 나와요, 권능.
중앙, 중앙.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좋아요.
힐만 잘 주시면 될 듯.
네. 감자 떨어져요, 감자.
감자 피하시고요.
Dispel. 그 다음에 fountain 깔아놨어요, 한 번 더.
오케이.
Meteor가 안 밀리면은 이제 5초 뒤에 오거든요.
떨어져. 아, 아래, 아래, 아래 조심.
Meteor 와요.
Meteor 확인.
떨어져요. Meteor 온다, meteor 온다.
아, 이게 어쩔 땐 또 밀리고 어쩔 땐 또 안 밀리고 참.
뭐야, 이게. 씹혔네.
바닥.
이거 눈이랑 다 피하셔야 돼요.
네.
오케이, 됐다 됐다. 다시 포지션 잡아요.
네.
오, 아파.
감자 떨어져요.
감자.
감자 확인.
저 힐.
힐하고 있어요. 네. 아래 조심.
잠깐, 와. Eruption 쓰다가 초 맞았네. 아, 저기.
나이스.
권능 10초 남았고요.
한 분이 피가 안 차는데? 됐다. 아래 조심이요.
이후로.
이거 다음 권능이요.
카멜론 이후 극딜. 이거 3분짜리 그냥 쓰고 깔끔하게 넘길게요.
네.
오케이.
권능 봐야 돼요. 권능.
중앙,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스위칭.
스위칭.
버프 계속 쓰시고요, 버프.
칼빈이 해도 돌면 한 번만 주세요.
해도 지금 30초 남았어요. 좀 이따 드릴게요.
오케이.
극딜 중에 쓰면 될 듯.
지금 극딜인 거죠?
극딜 중에 meteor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네,
아래 조심.
왼쪽 무빙은 삼가주시고.
어, 씨.
아이고, 까비.
Fountain 다 깔아놨어요.
Meteor 곧 meteor 올 때 됐어요, 곧. 이거 다음에 올 것 같은데.
밀렸다, 밀렸다.
와, 다 밀리네, 오늘.
근데 패턴 자체가 너무 다 겹친다.
여기 안 맞아요.
Meteor 이제 올 텐데. 오케이.
왔어요.
Meteor 왔어요?
Nice. Meteor 피하면서, meteor 피하고 도어요.
어이구.
오케이, 이제 가운데 도어요.
네. 해도 드릴게요. 해도 드렸어요.
네.
나이스.
권능 10초 남았어요.
힐이 안 들어가. 왜 힐 썼는데? 됐다. 오케이.
오케이.
스위칭, 스위칭.
아,
이거 지금 fountain cool일 거예요, 아마.
딜보다
발 밑에 딜, 발 밑에 딜.
딜보다 생존 위주로.
일단 오른쪽으로 좀 빠지고.
네, 생존 위주로 어그로 관리 위주로 할게요.
Meteor.
뭐 텔레포트 쓰지 말라고 했나? 한 패에서?
아니, 써. Fountain.
Fountain 깔아놨어요. Fountain 깔았어요, 지금.
어떻게 살아?
아이고.
아, 뭐야.
아, 집중해야겠다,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요.
더블.
더블, 더블.
더블, 더블. 와, 레이저. 레이저 진짜. 10초 뒤 meteor 한 번 더 와요.
네.
5초 뒤 meteor. 오른쪽 감자 조심. Meteor 옵니다.
Meteor 떨어져요.
더블 같은데요?
아, 더블이야, 더블.
와, 씨.
잡아줘야 돼. 왼쪽 발판 확인해주세요.
헤드 걸렸어.
권능 10초.
확인할게.
권능 10초.
왼쪽 작은 거 하나.
권능 10초.
권능 봐야 돼. 권능 봐야 돼.
큰 거 없죠? 큰 거 없으면
35초.
작은 거야, 작은 거. 작은 거밖에 없어.
네. 권능 자기 발판, 자기 발판 찾으세요.
35초부터 빼요,
네.
권능 봐야 돼요.
왼쪽으로.
빼요, 빼요.
썼으면 끝나고 부활하세요. 아, 부활하셨네. 괜찮아요.
어.
어우, 뭐야. 어떻게 살았어, 너.
이거 meteor 바로 올 수도 있으니까 바로 들어가시죠.
네.
극딜은?
왔어, 바로 왔어.
제가 잡아요.
Fountain을 못 깔았어요, 아직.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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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와, 이거 다 까였다.
괜찮아요.
Fountain 깔았어요, 지금 이제.
Fountain 조금 왼쪽에 깔아주면 안 돼요, 이거?
그때 오른쪽 끝에 하라고 하셔가지고.
감자, 감자. 이거 내가 잡아.
오케이.
곧 meteor 한번, 곧 meteor 또 올 거예요.
아, 개 아프다, 씨.
조심. Meteor 와요, meteor 와요.
네.
조심.
Meteor.
발차기. 발차기 봐요 빨리. 발차기 좀 해줘.
이거 meteor 지나가고 자기 그 왼쪽에 발판 보러 가야 돼요.
왼쪽엔 지금 발판 없어요.
1좀.
이거 권능 곧 오거든요.
잠깐만요. 더블, 더블.
권능 곧 와요. 자기 발판 찾으세요. 자기 발판 없어가지고 왼쪽으로 빼야 돼.
힐 했는데 이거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아, 이렇게 없이.
아이고.
아, 폼 아꼈었는데. 아,
3패는 폼 쓰면 안 돼요.
폼 쓰면 안 되는데 까먹었어요. 아.
Meteor, meteor 와요, meteor 와요, Meteor 와요.
네.
Fountain 리필할 생각하시고 바로 바로 해주셔야 돼요.
Fountain 왜 안 깔려? 깔았어요.
Meteor 피하시고.
내가 잡았어.
감자.
역으로 좋고요.
아이고.
아, 맞았다, 씨.
더 들어오면 안 돼요.
아이고.
잡아야 돼. 자리 잡아야 돼. 발차기 좀 유도 좀 해줘. 이거 엎드려만 있으면 안 돼.
10초 뒤 meteor 또 와요. 5초 뒤 meteor 곧 올 거예요.
Meteor 돌아요.
조심.
이거 권능 이후 왼쪽으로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미리.
들어와요. 들어와요.
일단 권능 일단 meteor 곧 올 거예요.
아, 이거 meteor를
맞고.
Meteor 보고 빼세요.
겹칠 텐데.
Meteor 보자마자 바로 빼세요. 왼쪽으로 피하고.
바로 빼요. 바로 바로 와요.
무적기.
무적기 확인.
빼야 되는데, 아이고, 빼야 되는데.
극딜이에요, 극딜. 바로 go. Meteor 방금 왔으니까 바로 올리면 돼요.
네.
어, 뭐야?
아이고.
아, 이거 빼야 되는데, 거 빼야 되겠는데?
빼자 빼자 빼자.
아이고, 빼면서
더블 더블 더블.
더블 더블 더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빼고 이제 meteor 생각해요. 10초 안으로 와요.
Meteor 와요. Meteor 와요. Meteor 와요.
와요. 5초 안으로 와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그냥.
네. Meteor 떨어져.
오른쪽 위발판 생각하고요.
오른쪽 발판 있어요. 큰 거.
네.
아, 씨.
아, 이거.
아이고야.
Fountain fountain 깔았어요. Fountain.
아, 너무 꼬였다, 거기서 진짜.
아이고 이거.
아, 맞아 죽었네, 씨.
아, 힘들어.
오, 잠깐만, 잠깐만.
은이?
나도 마지막에 죽어가지고 한꺼번에.
5초 뒤 아니 10초 뒤 meteor. 20초쯤 meteor. Meteor 와요. 곧 와요. Meteor 보고 나서 권능도 겹칠 수 있으니까 조심. 오른쪽 이발판으로 피할게요.
네.
왼쪽 갈 시간 없어요.
이거 위에서 점프할 생각도 해요.
네.
권능도 봐야 돼요. 권능도 봐야 돼요. 무적기. 훈련 위에서 아, 아이고.
내려올 때 조심하고. 아이고.
밀격 빼고 바로 뺄게요.
네.
창조 빠져. 오케이, 빼요.
왼쪽 큰 발판.
오, 뭐야, 뭐야.
Meteor 아직 10초 정도 남았으니까 빠르게 빼고 빠르게 들어가도 되고요.
스위칭 하시면서. 스위칭 하면서 여기
Heal, heal, heal.
힐 안 돼요,
안 돼요.
힐 안 돼요, 힐 안 돼요, 힐 안 돼요.
여기 힐 안 돼요.
들어가요.
Meteor 5초, meteor 5초 들어가야 돼요.
밀격 했어요.
또 위발판.
오른쪽 금발판.
오른쪽 큰 발판 있어요.
오.
너무 들어간데 또.
Fountain 깔아놨어요.
네, 괜찮아요. 지금 딱 좋아, 지금 딱 좋아.
더블.
발판 쓰세요.
위에 발판 써야지.
발판 쓰세요.
아, 씨발. 또 뺄까?
밀격.
빼야.
이러면 또 빼요, 또 빼요. 오른쪽 발판 써야 돼, 이번.
네, 네.
네.
왼쪽
또 빼요.
왼쪽에 큰 발판 있어요.
큰 발판 그대로.
왼쪽에 큰 발판.
이거 meteor 얼마 안 남았어요.
아니, 너네 들어가야 되니까 어느 정도 선 넘어오면은 다시 들어갈 생각해요.
이제 권능이랑 meteor 두 개 겹칠 수 있거든요.
네, 네.
곧 와요, 곧 와요, 곧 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겹쳐요. 겹칠 수 있어요?
들어갈 거야?
자리 유지하면서, 최대한 자리 유지하면서.
겹칠 수 있어요.
올라와야 돼요, 올라와야 돼요.
올라가고.
권능 끝나고 meteor.
밀격 유도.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야 돼.
권능 끝나고 meteor.
무살림 따라간다, 무살림.
나이스.
Meteor 봐야 돼요, meteor.
Meteor 떨어져요.
meteor 생각.
맞어.
발판 없어요. 오, 발판 생겼어요.
오른쪽 큰 발판.
오른쪽 발판 생겼어요.
끝까지, 끝까지 있다가.
나이스.
오케이, 아이고.
더블, 더블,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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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떨어졌어야 된다.
와, 진짜 개 아프다.
와.
Fountain 깔아놨어요. 오른쪽에. 왜 안 깔려?
오케이.
자리 잡고.
왜 안 깔려?
깔려있으면 안 깔려.
아.
어이구, 저 창조?
이번 권능 이후로 극딜이니까 인피 미리 돌려요, 형.
Meteor 5초. Meteor 곧 올 거예요.
네.
오케이.
아, 나 왼쪽에 있어서 그런가?
이거 meteor 떨어져요.
TV.
아이고. 잠깐만, 누구 거 봐야 돼. 권능 5초 정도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이제.
들어온다.
김불
이제부터 아마 10초 대 권능. 빨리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
권능 생각.
네.
왼쪽 발판 없어요. 이거 다운됐다, 다운됐다.
오,
오, 잠깐만, 스봉. 오.
오.
죄송, 죄송. 구라핑 죄송.
이거 meteor 바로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meteor 보고 극딜하자, 이건. meteor 올 거야, 이제 5초 뒤에.
네. Meteor 와요.
의지.
아이고.
와, 아이고야. Meteor 와요.
아이.
와, 진짜 패턴 좀 너무 양아치긴 하다.
오.
이거를, 씨. 어떻게 해야 돼.
우와, 저걸 사셨네.
매정지 온다, 이거.
아, 갔다.
오, 와, 이거 어떻게 사셨어?
이번 끝이에요?
아, 어.
까비.
오케이.
근데 가끔씩 이렇게 헬 패턴인 날도 있어요.
오늘 그냥 건바 뒤져, 뒤져 하면서 던지는 게 너무 많은데?
이렇게 헬 패턴이면은 당연히 전판보다 못 가는 게 당연하고 멘탈도 나가요. 어쩔 수 없어.
맞아. 이런 판이 진짜 멘탈이 나와.
네, 이런 판도 경험을 해봐야죠. 권능도 봐야 돼요, 이제. 아이고, 말하다가 콜을 안 했어.
왔다. 밀격.
오,
나이스.
그건 dispel로 안 풀려요. <laughs>
왜 <laughs> 무의식적으로 자꾸 dispel 누르게 해가지고.
<laughs>
네.
혼자 있으니까 빨리 풀리는 느낌이다.
Meteor 텔포로 피하기 연습만 해요.
오,
여기서 혼자서는 뭐 연습할 만한 게 없어서.
예, 그쵸.
네.
슬슬 meteor 떨어질 것 같은데, 느낌이.
권능도 봐야 돼요. 권능도 봐야 돼, 권능.
네.
겹치겠다, 이거.
오, 다행이다.
그냥 에테를 쓰면 되는데. 오케이.
일단 그냥 오른쪽에 있으셔도 되긴 해요.
이거 비숍은 overload mana 키지 마세요. 상태 빠져요.
4페부터 케어 되는 거 맞죠?
네, 4페부터 빼요.
10초 뒤에 하나 더 올 것 같은데, meteor가 느낌이.
신입.
네, 5초 뒤 와요.
와, 제로 266이야.
Meteor 와요. 레지 왜 이래?
좀 겹쳐있어서 잘 못 피해요, 저는.
권능 10초 뒤부터. 권능 곧 봐야 돼요.
아이고.
와. 오, 안 돼.
오!
안 돼. 안 돼.
풀리면 물약.
피가 안 차.
파괴 저주, 파괴 저주.
풀리면 물약, 물약.
왜 이렇게 안 풀려, 저거 파괴.
피가.
안 풀리면 물약. 오케이.
됐다.
아.
피 안 차요, 그걸로.
잠깐만요.
Meteor 바로 올 수도 있어요.
쉘러는 찰걸요?
Meteor 바로 올 수도 있어요. 바로 올 수도 있어요. 조심.
Meteor네요, 바로.
왔다, 왔다, 왔다.
<laughs> 헬파티네, 진짜.
오, fountain 사라졌어. 오,
오, 더블.
더블.
일단 살았어.
오,
어! 오.
오, 저, 모션 링크 터졌네.
오, 오, 오. 5초 뒤 meteor.
바퀴벌레 같은 생명력.
Meteor, 이제 meteor, 이제 meteor. 왜 안 와? 또 밀렸어? 온다. 어, 이거 곧 권능도 오는데. 오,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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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어, 오.
오,
이제 권능, 이제 권능, 이제 권능, 이제 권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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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능.
발판 없네. 왼쪽, 오른쪽 가야겠다.
무섭게.
어떻게.
오, 잠깐만, 어디까지 걸려가.
5초 뒤 meteor요. Meteor.
아, 이게 시드 링을 바꿨는데 시드 링을 자꾸 생각을 못하네.
5.
아,
아이고. 레이저가 앞에 딱 좋긴 하고.
까비.
까비.
아, 이걸 못 눌렀네. 아.
까비.